네, 여러분 이어서 33번 문항 들어갈게요. 똑같이 빈칸 문항이 어렵다고 체크를 해주셔서 제가 점검을 합니다. 여러분 같이 해볼게요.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은 tend to come from, 오는 경향이 있어. New venture, 새로운 벤처 기업이라고 하죠. 다시 말해 그거를 우리는 흔하게 스타트업 기업이라고 해서 스타트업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얘랑 얘랑 이렇게 동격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화살표가 come from이니까 이렇게 왔다는 거예요. New technology는 스타트업에서 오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from부터 어디까지냐면 쭉 가서 여기까지 보이셔야 되고 문장의 해석이 쉬우려면 from 녹색으로 할게요. From to to가 보여야 돼요. From A to B인데 중간에 한 번 더 넣고 싶어서 to를 하나 추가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선생님 이니셜은 해석 안 해요. 고유명사니까. 정치학에서의 FF부터 그 다음에 과학에서의 RS, 그 다음에 비즈니스, 경영이 되죠. 경영에서의 FS는 FS까지, small group people이죠. Small group people, 사람들과 적은 그룹이죠. 사람들의 적은 그룹인데 얘가 주어면 동사는 뭐야? Have가 돼야겠네. Bound는 bind의 PP니까 이렇게 해서 수식하는 거죠. By a sense of mission. 미션이라는 게 임무 감각이니까 이걸 뭐라 그래? 사명감이라고 하잖아. 어떤 사명감인 게 나는 뭐 목표가 있어, 목적이 있어, 나는 할 게 있어. 약간 이런 거잖아. 사명감에 의해서 함께 bind, 뭐 결속된이라고 하죠. 묶인 소수 그룹의 쬐까는 그룹의 사람들은 바꿔요, 세상을 for the better, 더 나으게 바꾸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까지 유추를 했을 때 여러분이 어 이거 small group of people 앞에서 언급했다? 뭐인 것 같아? New venture or startup이야. 신생회사잖아. 세상을 좀 더 많이 잘 바꾸는 것 같아. 바꾸는 게 뭐야? 세상을 더 바꾸고 있어요. 이게 뭐야? 새로운 기술이 바꾸고 있다니까요. 가지고 있어요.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즉, 스타트업에서 새로운 기술이 나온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거 갑시다. The easiest explanation for this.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은, 이것, 그냥 정말 말하면 소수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다시 말해, 신생 기업으로부터, 스타트업으로부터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의 쉬운 설명은 negative, 부정적입니다. 어, 갑자기 뭔 부정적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약간 머릿속에 혼란이 올 것 같긴 해요. 땡땡하고 설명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죠.
It's hard to develop new thing in big organization 라고 하죠. 가주어 진주어인데 제가 hard에 부정 표시했어요. 새로운 것을 큰 회사에서 발달시키는 건 어렵고요. And it's even harder. 비교급까지 썼어요. 가주어 진주어가 되죠. 이것을 by yourself. 너 스스로 하는 것, 스스로 혼자 이것을 하는 것. 그러니까 뭐, 이 do it이란 건 develop new thing이죠. 이거잖아. 새로운 것을 개발하는 거는 더욱더 어렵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정적인 것에서 어떻게 보면 비롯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엄밀히 따지면 그냥 여기 쉽게 쓸게. 스타트업의 대응의 반대 개념이 지금 두 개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가 나왔어? Big organization, big 큰 조직이 나왔고 그 다음에 by yourself, 혼자 하는 걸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해서 아, 스타트업은 좋은 게 나오는데 아니네. Big organization과 yourself는 못하는구나. 새로운 걸 못 만들어내는구나. 그 새로운 거에 대해서 색깔이 develop new thing, 뭐 to do it이 다 이렇게 이어졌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 거 갑시다. Bureaucratic hierarchy, bureaucratic. 이거 관료주의죠. 많이 나왔다. 이것도 좀 봐라. 관료주의. 관료주의라는 게 완전 계급에 딱딱 있는 거잖아. 관료주의 hierarchy, 계층이 있고 하는 거니까 일종의 관료주의 계층은 move slowly, 느리게 움직이고요. Entrenched interest, entrench 밑에 나왔는 뜻 베끼세요. 굳어진 interest, 이해관계. 이해관계는 shy away from, 부끄러워한다. 뭐뭐로부터, 위험으로부터 부끄러워한다. shy away, 부끄러우면 피하는 거죠. avoid랑 똑같고요. risk, 위험을 피한다. 위험이라는 게 뭔가의 도전, challenge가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도전을 피합니다. 즉, 고착되는데 왜 내가 굳이 돈 버는데 왜 도전해? 라고 하는 거잖아. 제가 색깔 한 번만 다시 입혀볼게요, 여러분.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대기업으로 갑니다. 대기업에, 큰 기업에 관료주의 위험이 있고 관료주의고 고착된 이해관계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이런 리스크, 신생 도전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난 충분히 잘 나가고 있고 그래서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다. Move slowly. 느리게 움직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In the most dysfunctional organization. Dysfunctional organization인데 여기 dys에 밑줄 치고요. 얘가 얘들아 in이나 un이나 똑같은 거야. 뒤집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functional이 기능적인인데 dys가 붙으면 비기능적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능을 안 하는 조직에서는요. signaling, 신호를 보낸대요. 신호를 보내는 것, 애가 동사가 becomes가 되죠. 뭐라고 신호 보내요?
Work is being done. 나 일 행하고 있다니까요. BIG 진행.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마치고 있는 중이에요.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게 훨씬 더 나은 전략이에요. For career advancement. Career advancement. 경력이 진보했어요. 이걸 뭐라고 해, 얘들아? 승진했는 거예요. 뭐보다? Than actually doing it. 실제로 하는 것보다, 실제로 진짜 일을 하는 것보다 그냥 나 하고 있어요 라고 신호 보내는 거. 일명 생색내기죠. 생색내기가 더 낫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진짜 일하고 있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안 하고 있다니까요. New technology가 나올 수가 없어요. 승진을 하려면 진짜 하는 것보다 생색을 내는 게 더 나은 회사인데 어떻게 하겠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 거 갑시다. At the other extreme, 다른 극한에서, 선생님, extreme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제가 하나의 선을 그을게요. Extreme 하나의 선을 그을게요. 다른 극한에서는 lone genius, 외로운 천재, 외로운 천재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보라색으로 한번 칠해 볼게요. 혼자 있는 거예요. 혼자라는 건 애랑 같은 맥락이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로운 천재는 classic work of art literature 만들 수 있어요. Classic work of art. 그러니까 work of art가 예술 작품, 뭐 work of literature 문학 작품. 근데 클래식이라는 게 여기서는 얘들아 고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일종의 prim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est, 최고, 뭐 완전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죠. 천재 뭐 누가 될까? 뭐 베토벤, 모차르트 이렇게 천재애들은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he could never create an entire industry. 전체 산업을 만들 수는 없다니까요. 전체 산업을 만들 수는 없다니까요. 뭔가 새로운 변화를 추구할 수는 없어요. 혼자서 잘 나갈 수는 있지만 전체를 아우를 수는 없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하나의 extreme이 있다고 했어요, 제가. Extreme이 있는데 어떤 거냐고 하면 여기가 혼자 하는 거예요. By yourself, a lone genius가 되고 여기는 뭐겠어? 사람이 드글드글하는 대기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Big organization, bureaucratic hierarchy, 뭐 이렇게 dysfunctional organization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애가 이렇게, 제가 색깔 칠한 거 애가 이렇게가 됩니다. 혼자도 별로예요. 왜 혼자는 별로야? 혼자서는 잘할 수 있지만 둘 다 이 극한은 negative하죠. 혼자는 잘할 수 있지만 전체를 아우를 수는 없어요. 전체 포용 불가. 제가 그냥 이렇게 해도 알아먹으시겠죠? 전체 포용 불가. 전체 산업을 만들 수가 없어요. 대기업 이미 고착되어 가지고 변화를 하지 않아요.
변화 자체를 시도를 안 하고 뭐랄까 그냥 하는 시늉만 내요. 생색만 낸다고 하죠. 그냥 시그널만 보낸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봅시다. 스타트업은 operate on the principle. 운영되고 있어요. 원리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떤 원리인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스타트업은 어느 정도겠어? 엄밀히 말하면 스타트업은 이 정도쯤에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쬐깐한 그룹이기도 하고 혼자는 아니면서 큰 기업이니까 아까 전에 small group이 있었잖아요. 쬐깐한 그룹이니까 스타트업은 이 정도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스타트업은 원리가 있어요. You need to work with other people to get stuff done이 되죠. 뭔가 일을 끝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일해야 돼. 다시 말해서 이 다른 사람과 일해야 된다는 건 이 보라색에 대해서 해결책이 되죠. 혼자 일하지 마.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해줘야 돼. 스타트업은 그러니까 small group으로 일합니다. 혼자가 되지 않아요. 조그마한 사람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해. But you also, 하지만 너는 또한 뭐뭐 할 필요가 있어. 뭐뭐 할 필요가 있으면 이거는 일종의 대기업의 해결책일 거예요. 왜냐하면 혼자도 까고 대기업도 깠잖아. 근데 여기가 혼자만의 해결책이야. 그럼 여기는 아마 대기업의 해결책이 될 거예요. 해결책이 나와야 된다 했어. 그러면 이 대기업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는 거죠. 첫 번째부터 들어갈게요. 1번 Stay small enough so that you can actually can. 여기는 답이 야 나와버렸다. 너 충분히 진짜 해야 돼. 시늉하지 마. 실제로 할 수 있기 위해서 작을 필요가 있어. 너무 크면 시늉만 하니까 작을 필요가 있다니까. 1번 끝. 2번 Give yourself challenge as often as possible. 가능한 한 도전을 줘라. 너 스스로에게. 너 스스로한테 도전을 줘라. 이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3번 outperform rival. 라이벌보다 out이라는 거 뭐뭐보다 뭐뭐보다야. 뭐뭐보다 수행을 더 잘해야 돼. In other country. 타국에 있는 라이벌보다 해야 돼. 라이벌 비교 아니었던 것 같고. 4번 대기업의 효율적인 시스템 사용하다. 대기업 깠는데 어떻게 대기업 걸 가져오라 하겠어. 까고. 5번 Control the organization with consistent policy. 정책이 일관되게 대기업의 정책이 왔다 갔다 하지도 않았어. 그럼 답은 몇 번이 된다? 1번이 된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타트업을 칭찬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잡아드렸죠. 스타트업을 칭찬을 하면서 두 개를 깐 게 있다더라. 두 개가 왜 깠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덧붙이고 스타트업은 extreme을 봤을 때 이런 극한에 있다더라. 극한에 각각의 해결책을 언급한 게 마지막 부분이 된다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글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색깔로 칠하면서 방향성을 잡아드렸는데 한번 천천히 해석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앞에랑 다음 문장이, 그러니까 전 문장과 다음 문장이 어떻게 연계되었는지, 어떻게 연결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33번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을 깨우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순서로 넘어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